전국 20여 개 매장 안마의자 브랜드샵 방방의 전인철.
네, 문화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사파헬스케어의 SF-5000 A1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안마의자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던 게 사파헬스케어의 SF4500이었는데요. 오늘은 좀 더 진보돼서 나온 SF5000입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앞서 사파헬스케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메디컬 체어 하이테크란 이름으로 이제 2001년에 안마의자 업계에 이제 들어왔죠. 네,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하다가 2006년이 돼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사파머신이라는 이름으로 물건을 국내에 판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이름이 바뀌었어요. 사파 헬스케어라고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업력으로 이제 AS와 이제 배송 이런 것들이 아주 자리가 잘 잡혀 있고 아주 서비스가 좋은 그런 회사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제품에 대해 간략한 설명, 네, 우리 문호 과장님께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요 메커니즘으로는 3D 방식이고요. 그리고 프레임 구조는 SL 프레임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SL 프레임 아닌 걸 찾기가 힘들죠.
네, 맞죠. 그리고 마사지 볼의 개수는 4개고요. 모터의 개수는 8개입니다.
지난번에 SF4500이 모터가 7개였는데 요거는 하나가 늘었네요.
종아리 부분에 스크럽 기능이 하나가 더 추가가 돼 있죠.
아, 네, 그럼 그거는 이따 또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에어셀은 총 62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동 어깨 체형 인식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센서가 조금 더 민감해서 다른 것보다는 어깨 위치를 잘 잡아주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이제 다른 기능 말씀드리면은 전방 슬라이딩이 가능한 제품이시고요. 그리고 무중력 기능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9가지 자동 코스와 다리 길이 조절은 수동으로 18cm까지 늘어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따가 또 체험해보면서 제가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그러면 이번에는 디자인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크 그레이, 여기는 이제 그레이, 약간 좀 연한 그레이 색깔이고요. 지난 SF4500에 비해서 조금 약간 커졌어요. 다크 그레이라고 했던 이 부분은 질감이 이렇게 입혀져 있고, 그리고 또 이 부분은 전부 다 그냥 플라스틱이 아니라 약간 하나가 뭐가 이렇게 덧대어 있어요. 안쪽은 약간 좀 폭신폭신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면에는 요 그레이 컬러의 이 포인트에 이제 사파머신이라 써 있고요. 그 옆에 이 제품의 이름인 A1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스피커가 있죠. 네, 스피커 음악 기능이 있다는 건데요. 과장님, 요거 스피커가 있는데 어떻게 음악 기능이 이게 작동이 됩니까?
이 제품의 이제 스피커 기능은 aux jack 방식으로 휴대폰이나 아니면은 다른 음향기계로 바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죠.
아, 네, 알겠습니다. 베개 보겠습니다. 베개 사파머신. 지금 이름이 바뀌어서 이게 다음부터 로고가 바뀌어서 들어올는지 아니면 또 이렇게 들어올는지 그 부분은 모르겠네요. 일단 베개가 두껍고 약간 좀 폭신폭신합니다. 그리고 또 요 안쪽에는 이제 퀼팅 패턴 들어가 있고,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라인이 또 옆에서 봤던 다크 그레이 컬러로 포인트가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베개 넘기면 또 똑같이 로고가 한번 더 나옵니다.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 이제 다크 그레이 컬러와 요 아래 또 이제 퀼팅 패턴을 또 여기 천에도 이렇게 또 새겨 넣었습니다. SF-5000 같은 경우 특이한 게 지금 베개도 있고 목 커버도 따로 있고 요런 큰 등 커버도 제공을 해줘요. 제품을 더 훨씬 부드럽게 마사지 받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덮어놓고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천이 엄청 커요. 아주 그 안마 강도를 다양하게 쓸 수 있게 여러 가지를 참 잘 제공을 해줬습니다. 어깨 부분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코디언 같은 어떤 그런 형태의 에어백인데요. 세 개로 돼 있어요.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과장님, 이 정도면 좀 다른 제품보다 좀 많이 있는 거 아닙니까? 어깨 부분이?
네, 그렇죠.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에어백 구조가 한 겹이나 두 겹으로 밖에는 안 되어 있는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세 겹 구조로 되어 있어서 깊게 눌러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죠.
가령 뭐 에어가 들어온다 그러면 이렇게 꽉 눌러준다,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 옆에 이제 마사지 볼이 다니는 이 부분은 여유 있게 이 천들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 패드 부분에도 이렇게 다크 그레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그 밑에는 또 퀼팅 패턴, 그러니까 퀼팅 패턴이랑 다크 그레이 컬러와 그리고 또 그레이 컬러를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적절히 다 조합을 해놨네요. 그 다음에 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팔은 보시면 이렇게 좀 길게 돼 있어요. 카메라에선 그렇게 안 길어 보이는데 피부가 직접 닿는 부분의 재질은 되게 부드러운데 약간 디자인은 약간 메쉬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여기 만져보니까 여기 뭐 볼록한 게 또 하나 있는데 이게 뭔지는 이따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 윗부분에는 동일하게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또 뭐가 있네. 과장님, 여기 USB 같은 게 있는데 이건 뭐죠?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골반 쪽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부분 천은 여기 이제 마사지 볼 다니는 부분의 천과 동일한 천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양쪽에 동일하게 크게 골반 마사지 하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파 SF5000에도 온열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팔 이쪽 부분에 이제 온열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위쪽이죠. 여기까지는 안 오는 것 같았어요, 해보니까. 그 다음에 좀 특이하게 마사지 볼에도 이제 열이 있어요. 파나소닉의 옛날에 있던 그 안마 그 볼 뜨거워지는 기능이 이 제품에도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 온열은 그렇게 막 뜨끈뜨끈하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좀 따뜻하다, 뭐 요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랫부분 다리 부분 한번 볼게요. 이제 여기 피부에 직접 닿는 부분이 보들보들해서 피부에 뭐 트러블을 생기게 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래도 마찬가지고, 근데 발바닥 닿는 부분은 이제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그레이 부분 인조 가죽으로 동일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종아리 뒤쪽에 유닛이 엄청 크네. 이게 고무가 하나, 둘, 두 개가 아주 큰 게 이렇게 박혀 있고요. 발바닥 쪽에도 뾰족하고 막 동글동글한 오돌이토돌이한 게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리모컨 보겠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제품이 요 리모컨이 액정이 없었는데 이번에 액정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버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고요. 뒤에도 뭐 이렇게 열릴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수동 모드로 쓰시는 분들 또 수동 모드 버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리모컨 넣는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딱 리모컨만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디자인 보셨고요. 이번에는 이 제품의 실제 사이즈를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워져 있을 때 폭은요, 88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여기 폭 말씀하시는 거죠?
예, 서 있을 때 이 앞뒤 길이는 지금 158cm 정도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누웠을 때 전체 길이는 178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사람 키 정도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직접 체험해 보면서 한번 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체험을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전방 슬라이딩으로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전방으로 30cm 정도가 나오고 뒤로 눕는 방식이라 보시면 될 거예요.
아, 그런 방식이군요. 네.
네, 나는 목을 좀 시원하게 받고 싶다 할 경우에는 이렇게 베개를 치우고 뒤에 있는 것까지 하나를 더 치우게 되면은 마사지 볼이 다이렉트로 목을 깊게 안마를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시원한 안마가 가능하시겠죠. 전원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도 간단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전원만 눌렀을 때 바로 얘가 전신 코스로 딱 자동 checking이 되면서 그냥 원터치로 자동 모드가 시작이 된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죠.
네, 이 부분은 이제 사파 SF4500하고 동일한 부분이네요.
네, 예, 동일하죠.
그냥 키기만 했는데도 이만큼 누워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무중력 자세가 자동으로 나오네요.
네, 무중력 자세는 자동으로 나오고요. 무중력 버튼이 있으시기 때문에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은 최대한으로 좀 더 누울 수가 있겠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아까 제가 간략 설명을 해드릴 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의 이제 메커니즘은 3D형 안마의자인데 스크류 방식의 이제 3D 방식으로서 전방으로 12.5cm가 돌출이 되면서 깊게 안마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죠.
밀어주는 게 엄청나게 많이 밀어준다.
네, 이 제품의 장점은 이제 2D와 3D가 전환이 되는 게 가장 장점인데요. 5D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2D 방식으로 전환이 되고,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은 3D 방식으로 다시 전환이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리모컨에 5D라고 써있는데 그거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조금 더 진화된 3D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3D 안마의자의 방식하고 거의 비슷한 그런 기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제품의 이제 모터는 총 8개가 들어가 있고요. 첫 번째로는 이제 주무름, 그 다음에 두 번째 두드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3D 상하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등 리클라이너 모터, 그 다음에 다리 리클라이너 모터, 그 다음에 발바닥 모터, 지금처럼 스크럽을 해주는 종아리 모터까지 총 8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과장님 이제 에어셀, 이 에어 부분의 마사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제품의 팔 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3중 에어백 구조로 되어 있고 손바닥, 손목, 팔뚝으로 이제 에어백이 번갈아 가면서 꾹꾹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손바닥 앞쪽 부분에 볼록 튀어나와 있는 지압볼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서 손목을 이렇게 쭉 눌러주면 손목 지압이 이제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골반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제품에 보다는 높이도 상당히 높고 그 다음에 두께도 에어백이 굉장히 좀 두꺼워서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꽉 잡아주는 느낌이 안마감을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되죠.
네, 진짜 크네요.
그리고 이제 다리 쪽으로 한번 볼 건데요. 발바닥의 에어백과 그 다음에 종아리 부분, 종아리 스크럽 부분은 이제 속도 조절이 가능하신데요. 예, 3단계까지 속도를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발바닥 롤러도 3단계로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의 어깨 에어백 한번 보겠습니다. 어깨 에어백 구조는 3중 에어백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코디언처럼 쭉 늘어나서 안정감 있게 어깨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이제 스트레칭 기능을 잠깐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가장 크게 스트레칭 F와 스트레칭 M이 들어가 있는데, 스트레칭 F는 이제 스트레칭 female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자가 받는 가장 부드럽게 받는 그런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되고, 스트레칭 M은 이제 male, 남자분들이 좀 강한 안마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선호를 하시는 그런 스트레칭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장님 처음 눌러드렸을 때 스트레칭 F 기능을 눌러드리는데, 스트레칭 F 기능의 장점은 뭐냐면은 어깨 에어백과 팔과 골반과 그 다음에 종아리와 발을 꽉 잡은 상태에서 쭉 당겨주면서 이제 수축과 이완을 동시에 해줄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기능입니다.
이게 에어가 확실히 작동을 많이 하네요. 어깨 잡아주고 다리 잡아주고 당겨주는데, 저는 워낙 이게 유연해서 그런지 이 정도로는 좀 저의 그 유연성에는 좀 받쳐주지,
다음으로 요람 코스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람 코스 같은 경우에는 아기 요람처럼 앞뒤로 움직이면서 편안하게 안마를 유도를 시켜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이거 뒤로 눕는 것 자체를 좀 약간 어지럽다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 밖에 자동 코스는요, 수면 코스와 전신 롤러, 전신 에어 코스, 허리골반, 목어깨 코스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가 기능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뮤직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악 박자에 맞춰서 안마를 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재밌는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SF5000의 안마감은 옛날 동네 형들이 목적 끌고 갈 때 그런 느낌처럼 잘 잡아요. 그리고 팔 쪽이랑 엉덩이 쪽 에어, 이런 에어도 부족함 없이 꽉꽉 들어와요. 양쪽에서도 골반을 꽉 잡아줘서 이게 잡아주니까 시원할까 싶은데 아, 시원하네요. 그리고 또 양옆에서 에어가 또 이렇게 나오면서 몸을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주고, 다리 부분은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비벼주는 게 막 이렇게 비벼주는 게 아니라 꽉 잡은 채로. 발 부분도 되게 좋았는데요. 뒤꿈치를 잡아주는 게 되게 도톰한 빵빵한 그 부츠를 그냥 꽉 신은 채로 부츠에 에어가 이렇게 꽉 들어오는 것처럼 되게 넓게 들어와요. 꽉 채워주는 어떤 그런 느낌의 발 마사지를 보여줍니다. 네, 이 제품을 누군가에게 추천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안마감이 좀 있으면서 조금 더 센 걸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아주 칭찬을 많이 해주고 싶은 그런 안마의자. 안 그래도 요즘 좀 인기가 좀 많이 있지 않나요, 이 제품이?
최근 2개월 연속 판매 매출 1위를 기록할 정도로 요즘에 사람들한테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죠.
네, 맞습니다. 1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리뷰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번에는 더 즐겁고 재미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아요와 구독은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네, 그럼 여러분 다음 리뷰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